형, 저, 저 빡게임 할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누구야? 여자친구요?
예, 여자친구.
아니, 여자친구 있는데 왜 나랑 해요?
형, 안 돼요, 형. 이유를 말하면 저 맞아요. 안녕하세요.
네, 이진웅님 안녕하세요.
네, 틀렸어요?
그, 어, 그래요? 이준욱 아니에요? 그러면 이정우.
네, 아니에요.
그것도 아니에요? 이진욱?
네, 아니에요.
이진원.
아니에요.
<laughs> 그럼 뭐예요 도대체?
<laughs>
도대체 뭐예요? 리, 제이더블유.
준우, 준우, 준우.
아, 준우. 아, 까비. 거의 한 장 차이였네. 아, 아깝다.
아, 어디 할까요?
네, 어디 갈까요? 짤파밍 갈까요? 짤파밍?
하팅 가시. 짧아요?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찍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네.
치킨, 아까 치킨 먹고 아까.
어, 아, 진짜요? 저도 아까 치킨 먹었어요. 저 비비큐 치킨 먹었습니다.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찍어주세요.
네, 여기, 여기 갈게요.
비비큐는 황금 올리.
아, <laughs> 비비큐는 황금 올리브유라고요?
맞죠, 맞죠.
아, 비비큐는 치아오 치킨이죠. 요즘, 요즘 광고하고 있잖아.
그게 뭐예요?
역시 치킨은 치하오 막.
아, 티.
<laughs> 몰라요, 그거?
아, 다시 불러주세요, 아까.
아, 치킨은 역시 치하오 치. 아, 그만합시다. <laughs> 그만합시다. 아, 그거 비에이치씨 치킨이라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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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깝다. 비비큐 치킨 광고 노래인데. 전판에 치킨 드셨으면 몇 킬 하신 거예요, 아까?
아까요?
네.
예, 저 캐리어라.
아, 대단하십니다. 네, 눌러서 말하기 하시나봐요.
일단, 저 일단, 예, 저, 저 일단 한 명 자를게요.
피씨, 피씨방이신가봐요.
잠깐만요.
아, 네네. 네, 그러 갈게요. 저도, 저도 같이 갈게요. 총 있어요.
아니, 이거, 어, 님 쪽에도 한 명 내렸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제가 여기 한 명 잡을게요. 님도 거기 한 명 잡을.
네. 뭐야, 자, 자, 잡으신다면서요?
뭐야?
너무 자신감 있게 죽으셔서 깜짝 놀랐어요.
아까, 아, 잘,
<laughs> 잡으신다고 그랬는데 죽어.
형을, 형, 형 라인에도 한 명 내렸거든요, 아까.
네네네.
예, 닦아요, 그냥.
에, 닦고 고춧가루 가야죠.
하나 온다, 하나 온다. 와, 이런, 봐봐요.
아, 뭐야? 오케이, 다시 합시다, 한번.
형, 찰리 한번 가실래요?
샬리, 찰, 오케이. 이거 하고서 한 판 더 합시다. 만약에 빨리 죽으면, 빨리 죽으면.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바쁜 척이에요, 뭐.
아, 저 바쁜 남자예요.
한 팀.
네, 오케이. 이 층 있는 거예요, 이 층?
H. 한 명. 와, 씨발. 아. 하나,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두 마리 킬. 뭐야, 또 죽었어.
<laughs> 왜 자꾸 죽어요?
아.
아, 한 판 다시, 다, 다시 합시다.
형, 진짜 저 빡게임 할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누구야? 여자친구요?
예, 여자친구, 여자친구 때문에.
아, 나 게임, 게임 나가야겠다.
아,
<laughs> 아니, 여자친구 있는데 왜 나랑 해요?
형, 안 돼요, 형. 이유를 말하면 저 맞아요.
아, 못한다고 안 해주는 거예요?
어, 자기 잘하지. 아니요, 아니에요. 이거 큰일 나서 <laughs> 정답. 아, 아. 아니, 자기 아니요. 자기 잘하지.
저기, 죄송한데, 저, 자꾸 자기, 자기자기 하지 말아주실래요? 네?
자기 자기 하지 말래.
아, 자기자기 하지 말아요.
여보. <laughs>
아, 여보, 아.
아.
아, 나도 저기 여보 할 수 있어요. 어, 잠깐 전화 왔다.
형, 어디 갈까요? 어디 갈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 여보세요?
아, 형, 컨셉 하지 마요.
아, 아니, 아니, 아니.
빨리 에프티 찍어요.
아, 미안, 미안합니다.
<laughs> 형, 근데 저 진짜 빡게임 할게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이게 운영이다. 아,
저 총 먹었어요. 총이 있어요?
네.
왜 이렇게 목소리가 다급해 보여요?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쉬쉬쉬쉬쉬.
우리 저기 진홍님 빡게 마시네. 여기 있어요? 있어요, 이쪽에?
아까 오던 얘 봤거든요? 풀소리. 님인가?
아, 나요, <laughs> 나요, 나요. 아, 이런 기타 하나만 빨고 갈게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지금 먹어야 돼. 지금 피가 없어서, 피가 없어서.
그, 그,
아, 오케이, 오케이.
빨빨빨빨빨 빨리 먹어.
먹고서. Let's get it. Go! 오케이, 먹었어. 오! 뛰었다, 달려, 달려, 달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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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미안해, 버릴게, 미안해, 미안해. <laughs> 야, 달려, 좀 달려. 달리라고, 달리라고, 달려, 달려, 달려.
형.
어.
형, 아, 한 판만 더 하면 안 돼요?
아니, 나 저 피가 없어, 근데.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쟤 자꾸 죽어야 돼. 쟤 자꾸 죽어야 돼. 아,
형, 형, 한 번 더 하자.
아, 진짜. 아, 고생했어요.
형, 나 너무, 형, 나 너무 억울한데. 진짜 마지막 한 번.
고생했어요. 아, 저, 저 이제 지금 여자친구가 기다려서 안 돼요.
한 번.
여자친구가 기다려서.
아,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네, 즐겨 마세요.
네, 네.
네. 자, 도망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laughs> 혹시 팔십팔 년생이신가요?
네네.
아, 진짜요? 목소리가 아닌 것 같은데.
얇아서 그래, 얇아서.
아, 진짜요?
네.
되게 목소리가 동안이시네요.
샷건 하나 나오네.
어우, 시, 샷건 하실 때 되게 목소리 과격했어요. 샷건을 막. 아, 미안해요.
어?
죽이러 갈 건가요? 아니면 파밍 더 할 건가요?
인간 파밍 해야죠.
오케이, 인간 파밍. 이야.
예, 남자니까.
아, 멋있다. 아, 사람 체크. 걸렸나? 안 걸렸나?
어디?
제 바로 앞에. 한 삼십 미터? 빼고 있어요. 빼고 있죠?
맞아.
어, 보셨죠?
확인, 확인, 확인.
오케이, 확인.
일로 오세요. 아주. 어, 뭐야, 얘, 나 봤나? 아직 못 봤어요.
기절? 뭐야? 왜 기절이야?
천천히, 천천히. 뒤에 조심.
뭐야?
뒤, 뒤, 바로 뒤, 바로 뒤, 바로 뒤.
나이스!
바이.
아, 두 마리 빠이빠이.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어, 나가세요? <laughs> 네, 수고했습니다.
네.
네. 정말 영혼 없는 말투.
지금 음료수도 없어요.
음료수 없어요? 저도 없어요. 저 자판기 나오면 하나 뽑고 갑시다. <laughs> 아, 제발 제 드립에 한번 좀 웃어주세요. 제발요. 부탁입니다. 어, 사람 뛰어요. 이백이십, 이백이십. 자기장 따라 내려오고 있어요. 보인 거 하나.
사운드 들려.
네. 어디에요? 언덕 위에요?
아하, 집안에 들어왔다.
집 안 들어왔어요? 나이스, 나이스.
친구 기절, 친구 기절.
오케이, 오케이. 친구 살리고 있나요, 지금?
아니야. 얘 수류탄. 어, 뭐야, 나 기절이네. 나이스, 나이스.
마무리, 마무리, 나이스. 어, 제가 양, 양, 양 먼저 먹을게요, 저.
네.
들어가야겠다. 저 파밍하지 말고.
바로 먹으면 사나, 이거?
한번, 한번 드셔보세요.
짧던데, 구상. 구상 먹기가.
안 되나? 안 된다. 아이고, 안 된다. 아야, 안 된다.
아씨.
기어가봐요, 기어가봐요.
큰일이다, 큰일이다.
안 될 것 같아요. 아, 미안해요. 근데 나도 죽게 생겼어요, 지금. 아, 네. <laughs> 안 돼. 죽었다. 야, 난리 났다, 난리 났다.
근데 요번, 근데 요번 자기장이 느리게 오잖아요. 맞지, 거의.
아, 느려, 아, 느리게 가서 다행.
예. 오!
아, 다행이지 않아요.
<laughs>
다행이지 않아요. <laughs> 아, 개 놀래라.
수고했어요.
고생했어요. 어, 개 놀랐네, 진짜.
저희 동네 갈래요? 저희 동네?
저희 동네가 어디예요? 아, 하스, 핫스프링스.
여기 핫스프링.
오케이. 하스님이니까 또 이제 핫스프링스 가서 우리 한번 봄이 돼봅시다.
갔는데 바로 죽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러면 이제 봄이 지는 거죠. 아내님 보고 일 등 했어요. 아, 정말요? 제 거 보고서 일 등 하셨는데 저는 일 등을 정작 못하고 있네요. <laughs> 아, 너무 슬프다.
먹었어, 먹었어, 벌써. 벌써 마음은 먹었어, 우리.
아, 먹었죠. 보, 보급이.
어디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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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뛰어, 앞에 뛰어요. 삼백삼십오. 보급 먹으러 가요, 얘.
어, 확인, 확인, 확인.
예, 보급 먹으러 가요. 지금 우리 모르는 것 같아요. 우리 몰라요.
네, 양각? 양각 잡을게요.
안, 네, 매, 시, 지.
던져요, 던져요. 수류탄.
던졌어요. 개피, 개피.
던졌어요?
예, 개피. 킬이요. 어가 안 되시죠? 저는 어그를 안 써서 엠포스키 있습니다.
네, 먹어요. 어글 안 쓴다고요? 유튜브 영상 생각해서 먹지?
아, 아, 그럴까요? 그래요, 그래요.
예, 먹어요, 여기요.
<laughs> 하나 기절.
나이스 컷. 아, 뭐야, 나 뚝배기 맞았다.
어, 뭐야? 오세요.
조심.
내려오세요.
뛰어오고 있어요?
네.
아니, 감히 내 머리를.
감히 우리 하스님을 죽여? 혼나겠구만. 하나 기절.
나이스.
두명 킬.
나이스. 샷.
샤샤, 굿샤샤.
잘한다, 잘한다. 우리 안내님 잘한다. 어, 피지컬 확 올라갔어. 좋아.
아, 올랐죠. 여기 또 앞에.
예, 붙으세요, 붙어요, 안내님. 그렇지, 안내님 잘한다.
킬. 두 마리 킬.
안내님 잘한다. 안내님 잘한다. 그죠, 그죠.
오 킬. 개꿀. 하스님 약 드세요.
잘하고 있어. 너무 잘하고 있어.
약 드세요.
너무 잘하고 있어.
그렇지. 싸울 때, 싸울 때.
왼쪽 봐줘요.
네.
바로 앞에 하나.
하나 기절.
라스트 하나.
오케이. 여기 확인.
여기 있다.
Nice!
그렇지.
지지!
와, 바로 먹었다.
아, 바로 먹었고요. 개꿀?
좋구요.
좋고요. 역시 호흡이 좋아.